안녕하십니까. 무민명리강의록 오늘은 일흔다섯 번째 시간입니다. 십이신살 세 번째 시간, 네 번째 시간이지요. 어, 이제 명절을 앞두고 월요일입니다. 어, 모두 다 명절 잘 보내시고요. 어, 코로나가 계속 진정이 되지는 않네요. 어, 모두 건강에 신경 쓰시기 바라겠습니다. 어, 수업 진행하겠습니다. 십이신살 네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망신살에 대해서 공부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망신살. 망신이 길신이고 생왕하면 외모가 준수하고 위엄이 있으며 모사에 능하고 계산이 빠르고 대인관계 인기가 있고 유머감각과 화술도 좋으며 문장력도 좋다. 어, 근데 뭐 길신일 확률보다는 좀 이름이 망신이니까 뭐 크게 뭐 몸에 이게 몸이 망한다, 몸신자 망할 망자니까 크게 좋은 의미가 있어 보이지는 않습니다. 음. 또 흉신에 해당하면 경거망동으로 화를 초래하거나 장담이나 거짓말을 잘하며 시비를 좋아해 송사나 관재구설에 시달리기 쉽다. 왕, 망신이 겁살과 충하면 큰 화를 면하기 어렵고 칠살과 동주에도 부모를 욕되게 하거나 형, 처, 극자며 겁살과 칠살을 기피한다. 이제 망신살이 겁살이 되거나 때로는, 어, 칠살과 이렇게 같이 어울리게 될 때는 좀 그게 어렵다 이런 말이겠지요. 어, 일지가 망신이면 처나 여자로 인해 화가 생기고 공망이면 허세와 허욕이 많고 타인을 자주 괴롭힌다. 이제 망신살은 뭐 사주에 이제 연만 빼고 어디에 있긴 합니다만은 그게 이제 일지에 있었을 때, 그래서 일지 자리는 배우자 자리니까 처나 여자로, 때로는 이제 육신으로 따지면은, 어, 제가 망신에 임하게 되면은 이런 일이 생길 수도 있다. 공망은 비어있는 거니까 허세와 허욕이 있다. 이런 말도 되겠지요. <clears throat> 계획대로 되지 않고 패가망신, 속성속패, 삼각관계, 자식운에 근심이 있다. 뭐 이런 식으로 설명을, 망신에 대해 설명을 하겠습니다. 다음 페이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망, 월에 망신이 있었을 때 연애는 망신이 없습니다. 연애는 지살, 겁재, 천지, 연월, 망장, 반, 영, 육, 화 뭐 이런 식으로 있겠지요. 그러다 보니까 어, 겁살하고 장성살, 망신, 어, 화개살 정도만 월, 연에 있고 나머지는 전부 다 연에 없습니다. 그래서 어, 망신살, 월의 망신살, 성격이 급하고 고집이 센 편으로 바람을 피우다가 망신을 당하기도 하며, 음, 초운에는 실패가 많고 허영심 때문에 패가 망신하고 가출하는 등 불운을 겪는 수가 있다.
간혹 순일한 부인도 있으나 도박을 하면 부부, 자식들까지 이별하는 등 흉운이니 농업을 하거나 종교를 지극히 믿으면 이 살을 면할 수도 있다. 직장에서 망신으로 징계, 전출당하면 그 일로 아군을 면할 수 있으며 경제적으로는 비교적 안정된 삶을 누릴 수 있다. 뭐 꼭 어떤 형태로든지 간에 망신을 한번 당하면은 그 일로 액땜처럼 물러갑니다. 뭐 이런 의미의 설명이겠죠. 그래서 전출, 망신으로 징계, 전출을 당하면은 경제적으로는 안정된 삶을 살 수 있다. 뭐 이게 어, 그때 어떤 액땜처럼 망신한 작용이 한번 일어나게 되면은 그 일을 액땜으로 인해서 다른 일들이 잘 풀려갑니다. 뭐 이런 듯한 설명으로 하겠습니다. 그 다음 페이지 보겠습니다. 음, 일의 망신살, 망신살의 모든 작용을 받거나 배, 작용을 배우자가 받거나 배우자 때문에 망신하게 된다. 고질병이 생기고 직업 변동, 퇴직, 폐업 등 가정과 사회에 오명을 남기게 되며 나이 오십이 되기까지는 부모, 형제, 자식, 재물, 사회, 직업, 인생 말년, 대인관계 등 모든 일에 노력은 많이 해도 잘 되는 일이 없다. 그래서 뭐 크게 따지자면은 여러 가지 어려움이 많겠다. 이제 제일 먼저 위치의 자리, 배우자 자리를 많이 보기 때문에 이런 얘기를 해놨습니다. 직장에 종사한다면 동료에게 인기가 있고 상사에게도 인정을 받으나 망신의 흉운은 받아야 하므로 전출, 인사이동, 징계, 파면 등의 파란을 맞게 될 것이다. 이것도 기억해 두시는 게 좋습니다. 시에 망신이 있으면은 자식, 건강, 노년의 평안함 등을 보내는데 시에 있으면 이 모든 것이 헛되다. 시의 망신은 만성질병, 사업실패, 직업변동, 인사이동 등 퇴직할 수 있고 자식이 병약하거나 사업실패 등으로 기복이 심한 말년을 보내게 된다. 흉운이라도 상심하지 말고 큰 욕심을 가지지 않고 젊었을 때부터 절약, 저축하면서 후일에 대비하면은 행복한 미래가 올 것이다. 어, 크게 말하면은 망신은 뭐 말 그대로 망신한다, 이제 우리가 챙피를 당한다, 망신당한다 이런 말을 하게 되는데, 그래서 여러 가지 그런 어떤 흉운은 분명히 있겠다. 뭐 연과 월과 시에 있는 것도 좀 크게 영향을 미칩니다만은 제일 먼저 이제 망신은 뭐 내가 배우자 자리에 일지에 있었을 때 제일 영향을 크게 받는 것 같고요. 많은 것에 영향을 받는 것 같기는 합니다. 또 재가 때로는 관이 임했는가, 때로는 재관에 어떤 망신이 있는가, 인수가 임했는가에 따라서 설명이 또 달라질 수도 있겠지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망신은 뭐 그렇게 썩 좋은 어감은 아니기 때문에 그냥 요런 정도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페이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장성살이지요. 아, 이름 좋습니다. 별성자 장군할 때 장자지요. 그러다 보니까 장성살은 권위를 뜻하며 국가와 국민을 위해 막중한 일을 책임진 장수의 권위를 상징하니 문무를 겸전하고 대권을 장악하는 강력한 실권자를 의미합니다. 뭐 장성이니까 당연히 힘이 있는 거겠죠. 장성살은 자존심이 강하며 굽힐 줄도 모르고 담대하며 주관과 개성이 뚜렷하고 두려움이 없어 자신만만한 것이 이제 장성살의 특징입니다. 장성살이 공망이 되면 실권이 없으니 자신은 권위와 책임을 맡으려고 하는데 잘 안 돼서 세상을 도피하는 마음을 가지게도 된다. 그래서 내가 뭘 하려고 하는데 어떤 힘을 갖고 휘두르려고 하는데 그게 공망이 되다 보니까 이러이러한 것들이 뭔가 제대로 잘 안 풀려갑니다. 뭐 이런 의미의 설명인 듯 하지요. 장성이 양인과 동조하면 대권을 장악하고, 말 그대로 뭐 장성이 양인과 동조하면은 양인살도 아주 뭐 양의 기세가 칼날과 같이 강한 기세인데 그게 장성까지 동조하게 되면은 더더군다나 말이 필요 없겠지요. 관성과 동조하면 관계에서 정부 어떤 이런 거에서 말이겠죠. 관계에서 이름을 떨치며 재성과 동조하면 재정권을 갖는다고 하지만 격용을 잘 살펴서 판단해야 한다. 장성은 나를 지키는 장수요 귀인과 같아서 거주하는 집이나 사무실, 영업장 등의 문은 이 방향으로 내어서는 안 된다. 장성살 방향은 가능한 막혀 있는 것이 좋다. 그래서 장성살 방향이 항상 열려, 열려 있지 않게, 그래서 이제 뭐 왕지에 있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특히 잘 살펴라 이런 말이 되겠죠. 육친도 응용하는데 인수면 어머니 고집이 세고 재면 마누라가 고집이 세다. 관이면은 남편이 세고 식상이면은 뭐 배우자, 저 자식들이 아랫사람이 고집이 세다. 뭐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겠지요. 다음 페이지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연애 장성이 있었을 때 출세하려고 노력하며 명예를 가지려고 의지가 강하다. 형이 있더라도 많이 베풀면서 지내다 보면 어려움을 면해 갈 것이고, 여명의 상관이 장성이면 고집이 세서 남편을 거느리거나 이별하여 살 수 있다. 월에 장성이 있을 때 선한 마음에 재물복이 있고 문학에 성공하나 관직으로 출세를 합니다. 군인, 경찰 계통으로 진출하면 권세를 세상에 떨치게 되고 권세와 명성을 지니고 있을 때 덕을 베풀지 않으면 말년에 고독한 일생이 되기 쉽다. 뭐 그래서 있을 때 뭐 베푸는 것이 가장 좋고요. 뭐 그냥 상식적으로 따지면 어, 뭐 없어서 베풀 게 없는데 라고 말을 합니다만은 그래도 내가 있을 때 많이 베풀어 놓으십시오. 이런 말도 여기 이제 숨어 있는 듯 합니다.
부인은 재물, 명예는 있으나 고집이 센 편이며 공무원 등 직장생활을 계속해야 그 기운이 발산하게 되니 세월이 지난 뒤에는 자연스럽게 수그러지고 겸손해집니다. 그래서 장성살이 위치한 자리, 장성살이 있는 육친, 어떤 연월일시에 따라서 뭐 부인도 배우자도 또 어떤 그런 기세가 있으니 활동을 함으로 인해서 그 힘이 빠져서 배우자한테 덜 힘을 쏟게 된다. 이런 말의 설명 같습니다. 다음 페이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의 장성살, 착하고 의리 있고 공직과 직장, 재물복 등 멋진 남편을 맞이하게 됩니다. 배우자가 지금은 조금 부족해 보여도 오래지 않아 성공의 길로 나아가니 잘 보좌해야 하며 사업을 하려고 하는데 때가 되었다면 만류할 필요가 없다. 그래서 뭐 너무 젊었을 때 한다라든가 무리한 사업을 하게 된다든가 이럴 때는 문제가 되겠습니다만은 꼭 그렇지 않을 때는 사업을 하더라도 배우자가 장성에 있었을 때, 때로는 오월에 장성이 있었을 때 뭐 그냥 무난하게 내비두십시오. 뭐 이런 의미도 설명이겠지요. 사업가의 자질은 부족하나 노력형이라서 실패하는 일이 드물고 부인의 내조가 뛰어나면 성공할 수 있는 사람이다. 단 일시에 형충이 없어야 한다. 이런 말이고요. 시의 장성, 직장에서 정년을 할 수 있고 자식들도 효심이 있으며 나름대로 성공하는 자식이니 참으로 아름답게 보인다. 노년까지 계속해서 생활 활동을 해야 하니 어찌 보면 편안하다고만 할 수는 없다. 일시에는 형충이 없어야 길명이 된다. 뭐 말 그대로 일시에는 형충이 없어야. 그래서 항상 내가 뭘 하려고 할 때는 뭐가 잘 되기 위해서는 형충이 있으면 그걸 깨고 부시는 작용들을 하게 되니까 그런 것들이 없어야 된다. 이런 말도 되겠지요. 다음 페이지 보겠습니다. 실제 사주입니다. 임자년 병오월, 그 다음에 무술일 계축시에 태어난 사주입니다. 그래서 육친을 한번 붙여, 어, 오행을 한번 붙여보면은 음, 뭐 양의 토, 양의 화, 그 다음에 양의 수, 음의 토, 양의 토, 그 다음에 음의 화, 음의 수죠. 그 다음에 육친을 한번 붙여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정재, 그 다음에 편인, 그 다음에 편재, 그 다음에 또 겁재, 비견, 그 다음에 정인, 그 다음에 정재, 이런 말을 합니다. 그 다음에 뭐 붙인 김에 십이운성도 붙여볼까요? 어, 그 다음에 처음에는 양궁, 그 다음에 묘궁, 그 다음에 왕궁, 그 다음에 자는 태궁. 뭐 십이신살도 붙여보면은 축은 반안살, 술은 월살, 오는 말 그대로 뭐 잿살이겠죠. 그 다음에 자는 장성살입니다. 또 한번 붙여보겠습니다.
어, 여기다 뭘 붙일까요? 그 다음에 이제 포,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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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장간을 붙여볼까요? 계신기가 있겠죠. 술은 신정무가 있고 오는 병기정이 있습니다. 자는 임계가 있지요. 그래서 이 사주를 설명을 해보면은 무토의 일주에 대한 설명을 조금 하시고요. 그 다음에 무토는 봄, 여름, 가을이 좋다고 했었고 천간에는 갑병임이 있으면 좋다고 했었는데 갑은 없습니다. 남자 사주인데 어, 뭐, 뭐 천간에 합이 있느냐? 이게 무게합이 뚜렷하게 보이기는 하고요. 지지에도 합이 있느냐? 오수리합, 뭐 좀 멀리 있습니다만은 자축합. 근데 이 합은 좌우축하고 있기 때문에 합의 작용이 일어나지 않고 형의 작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뭐 큰 틀에서 지지합은 뭐 눈에 보이지는 않겠다, 뭐 이렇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신강이장을 따졌었을 때는 이거는 뭐 일 점, 이 점, 삼 점, 사 점, 오 점, 육 점, 오 점의 신강이지요. 그래서 화토운을 뺀 금, 수, 목의 운을 찾습니다. 그래서 금, 그 다음에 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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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 그 다음에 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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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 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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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 그래서 뭐 초년보다는 나이가 들어갈수록 어려, 뭐 좀 편하게 풀리겠다, 뭐 이런 정도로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나이가 많지는 칠이 년생이죠. 임자생이면은 뭐 경술, 신해, 임자 뭐 이렇게 따지다가 보면 칠이 년생 정도로 바라보입니다. 그 다음에 공망이 있느냐? 공망은 무술의 공망은 뭘까요? 공망이 여기서는 진사가 공망이죠. 여기 무술부터 무를 읽어간다고 했습니다. 무, 기, 경, 신, 임계. 어? 뭐 이게 무, 무, 기, 경, 신, 임계. 진사가 공망이죠. 여기는 뭐 진사가 보이지는 않습니다. 그 다음에 뭐 삼재, 뭐, 뭐, 이 삼재는 뭐 신자진 띠는 뭐 인묘진년의 삼재인데 인묘 진년이 삼재인데 이 사람은 목의 기세이기 때문에 뭐 삼재가 오더라도 큰 영향이 있어 보이지는 않겠다. 뭐 이런 정도로 얘기를 나누게 그 정리하겠습니다. 귀인은 갑무경 축미죠. 축이 귀인입니다. 근데 이게 뭐 겁재 형살까지 맡고 있기 때문에 뭐 크게 말하면은 귀인의 작용이 있어 보이지는 않습니다. 뭐 삼기, 고신, 묘고 등 이게 이제 오가 양인의 자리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양인의 자리죠. 근데 이제 양인인데 양인을 제어하려고 하면 관이 편관이 있어야 되는데 이 사주는 편관이 보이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좀 아주 뭐 좋게 말하면은 아주 강한 성격이고 나쁘게 말하면 뭐 성질이 더럽겠다, 뭐 이렇게 설명할 수도 있겠죠. 그 다음 귀문은 뭐 추고 귀문이 보이기는 하지만은 뭐 그렇게 뭐 눈에 뭐 이렇게 작용이 있어 보이지는 않고요. 그 다음에 백호살도 뭐 계축, 뭐 시지에 백호가 있고요. 그 다음에 뭐 천라도 남자 같은 경우 수레가 천라지망이지요. 근데 이게 술과 술이 있고, 그 다음에 탕화살은 오와 축이 있습니다. 근데 인오축이 되면은 탕화가 힘들어지겠지요. 그래서 인년이 올 때 뭐 칠십일 세니까 아직 한참 더 있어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술해 같은 경우는 해가 오더라도 사십 일 전, 아, 요때 좀 이제 뭐 그렇게 영향을 받을 수도 있긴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괴강살, 무술은 괴강이지요. 뭐 괴강이기도 한데다가 그 다음에 상문조격을 따지면은 이제 쥐입니다. 저희 쥐는 상문은 인이고 조격은 수, 이제 술이지요. 그래서 술이 일지에 있는데 이제 인이 괴강인데 인은 이 사주에 없습니다. 인은 뭐 여기 칠십일 대 운에 오다 보니 탕화가 인까지 겹치다가 보니 이 사람은 칠십일 대 운에 크게 한번 어려움을 겪을 것 같다. 뭐 이런 정도로 풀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고만, 현치, 뭐 반음복은 뭐 건록, 건록은 뭐 무토는 건록이 뭘까요? 갑을, 병정, 무, 이게 사가 건록인데 이 사주는 뭐 사가 보이진 않고요. 문창학당으로 따지면은 뭐 인과 신인데 뭐 이 사주도 뭐 그렇게 보이지는, 문창학당이 보이지는 않습니다. 근데 이제 월지의 왕지는 이게 이제 월지의 오가 왕하고 있죠. 그래서 뭐 왕인데 뭐 이것도 크게 따지면은 문으로 보이진 않고요. 자가 장성살입니다. 장성은 어쩌 크게 힘이 강하고 이런 걸 나타낸다 그랬는데 이게 이제 재와 관련되어 있습니다. 재가 장성이겠다. 이 사람은 사주에 재가 충분하게 있지요. 그러다 보니 이게 양인 장성을 충하고 있습니다. 충하게 되면 그 성격이 더욱 강해진다고 했었죠. 그래서 뭐 배우자와 임자와 병오 이렇게 충하고 있기 때문에 초년에 결혼에는 실패한 것 같아 보이기는 합니다. 뭐 이런 정도로 이 사주는 간단하게 풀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떻게 잘 설명이 됐는지 모르겠습니다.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어, 명절 잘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